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들어오시죠. 선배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래.
<laughs> 네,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오늘 드라이플라워 공연이 끝나는 건 아니고요. 오늘 드라이플라워를 마지막으로 하는 배우들이 지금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아, 저희 지금 제 손에 들고 있는 게 이제 이 학교를 졸업하면서 각자가 받을 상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저도 보지 못했고 지금 이제 펴보는 건데 이 순서대로 지금 상장이 배치가 되었다고 해요. 자, 먼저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장이 뭐? 네, 고맙습니다.
자, 딱 <laughs> 상장 러닝타임 곱빼기상 성명 황두현. 이 사람은 무대에 서는 순간 일 분을 십 분처럼 사용하는 매직을 보여주며 동료 배우, 스태프들을 비롯하여 드라이플라워를 사랑하는 관객들과 더 오랜 시간 함께하고자 하는 마음에 몸소 실천하여 보여줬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아, 맞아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일 설화, 설화고등학교장.
고맙습니다.
야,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뭐 나올지 무섭다.
어, 나도 몰라요. 진짜 몰라요. 자, 펼쳐보겠습니다.
기대된다. 좋은데? 그래도?
자, 상장! 겉바속촉 크루아상 박준형. 이 사람은 평소 겉은 차갑고 무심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여리고 촉촉한 크루아상을 닮아 그 누구보다 무대 위에서 많은 눈물을 보여주며 <laughs> 드라이플라워에 대한 애정을 여과없이 보여주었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선배님들이죠. 자, 아, 상장 엉뚱 구수 매력상 신은총. 위 사람은 어디로 튈지 모르는 엉뚱한 애드립과 왠지 모르게 구수한 매력으로 주위 사람들을 매료시키며 통통 튀는 에너지로 드라이플라워를 활력을 부, 어, 불어넣어주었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뭐야? 아, 이게 누가 썼어요?
모르겠어요. 몰라요.
누가 썼는지 몰라요?
네.
<laughs> 잡으려고?
그랬습니다. 그랬습니다. 자, 상장 바른생활 모범상. 오, 조모세. 위 사람은 주위 사람들에게 항상 친절하고 다정한 모습을 보이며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늘 최선을 다하여 언제 어디서나 반듯한 모습으로 드라이플라워 내 늘 타인의 귀감이 되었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감사합니다.
같이 네, 주세요.
자,
과연?
상장. 성명 이한솔.
아, 진짜.
명예 아이디어상.
아.
이 사람은 초연 누나송 일에 이어 재연 누나송 이까지 작사, 작곡하여 오준혁 캐-, 캐릭터의 새로운 서사를 불어넣어 주었으며 드라이 플라워의 내외적으로 다방면 아이디어를 제시하며 그 공적이 뛰어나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일 설화고등학교장 슴.
감사합니다.
아, 이것만 안 좋은 건가 뭔가.
<laughs> 아니요, 제목이 제일 길어요.
이따 봐요.
<laughs> 자, 어, 이렇게 다, 여기 있을까요?
누가 계신지 모르겠.
저희 이렇게 졸업 기념 상장도 받았고, 저희가 정말로 이제 졸업을 해야 하는 순간이 왔어요. 어, 졸업하기 앞서 배우들의 짧은 소감 한마디씩 듣고 오겠습니다. 먼저 저부터 이렇게 할게요.
네.
어, 드라이플라워를 초연 때부터 어, 재연까지 거의 바로 연달아 한 기분인데 진짜 체감상 그런 기분이었어요. 그 잠깐 방학, 겨울방학 가-, 거쳤다가 뭐야 <laughs>
오.
드라이플라워 초연 딱 하고 그때 끝났을 때도 형이랑 이런 모습이었던 것 같은데 준이 형도 그렇고 그때 끝나고 와 진짜 언제 다시 볼 수 있을까 이 생각에 제일 많이 슬펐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빠른 시간 내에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래서 그 중간 시간이 정말 방학처럼 느껴졌고 근데 이번에는 본능적으로 우리 배우들이 어 진짜 언제 올지 이번엔 진짜 모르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무대 옆, 어, 뒤에서도 그렇고 무대 위에서도 그렇고 어, 뭔가 본능적으로 아, 딱 벌써 딱 그리운 느낌이 들어가지고 슬펐던 것 같습니다. 일단 어, 말이 길어져서 죄송한데
괜찮아.
감사드릴 사람이 진짜 너무 많아요. 여기 네버엔딩 플레이 제작사 식구들도 그렇고 창작진 여러분들도 그렇고 연출님, 안무감독님, 작곡가님, 아 그리고 저희 상주 스태프분들, 디자이너분들, 그리고 뒤에 이렇게 세션 해주시는 연주자분들, 배우분들 다 너무 고생했고 참 제가 무대 위, 아니, 이렇게 무대 인사 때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진짜 저는 하는 게 아무것도 없는 약간 그런 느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 작품을 연습하면서 힘들었던 적이 없어요. 그래서 되게 미안해요. 스태프들한테도 그렇고 배우들도 되게 힘들게 연습하는데 나는 되게 그냥 재, 재밌었고 기타 연습하는 건 좀 힘들었는데 그거 빼고는 정말 그냥 행복하고 즐거웠던 순간밖에 없는 것 같아서 근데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신 스태프분들과 창작진분들과 다른 배우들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그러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 자리를 빌어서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또 이 극 자체를 너무 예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저희가 또 이렇게 계속해서 드라이플라워를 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 그동안 진짜 고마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시고 다시 만날 언젠가를 기대하며 안녕.
네, 안녕하십니까. 어, 드라이플라워에서 지성 역할을 이제는 맡았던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네요. 맡았던 황두현입니다. <laughs> 어, 우선 똑같이 우리 네버엔딩 너무 감사하고, 작가님, 작곡가님 너무 감사하고, 연출님 감사하고, 어, 상주 스태프분들 감사드리고, 우리 밴드, 음악팀, 또 우리 열심히 매일매일, 저희는 이틀에 한 번, 삼 일에 한 번 오는데 매일매일 계신 우리 매니저분들, 또 하우스 매니저들, 또 선도부까지 정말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음, 그리고 저도 모르겠어요. 초연이 끝날 때는 엄청 많은 감정들이 몰려왔었는데, 많은 감정들이 몰려왔고 또 뭔가 이 사람들과 헤어지는 게 그냥 마냥 싫었었거든요. 그게 마냥 슬프고 했었는데, 어, 이번에는 좀 초연과 다르게 어, 이 사람들, 이 좋은 사람들을 어, 이제 함께 할 수 있는 좀 동료, 또 친구, 친구가 정말 된 것 같아서 제 인생에 제 뮤지컬 뭐 아니 배우 활동 통틀어서 드라이 플라워라는 작품은 정말 빼놓을 수 없는 정말 일 번 같은 존재가 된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주신 건 전부 여기 계신, 또 여기 계시지 않지만 드라이 플라워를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덕분인 것 같습니다. 저를 그렇게 만들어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언젠가 또 꼭 드라이 플라워, 드라이 플라워는 계속 될 거고요. 우리도, 우리도, 우리도 사랑하는 우리도 열심히 서로를 애정하면서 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성우 역할을 맡았던 박준형이라고 합니다. 어, 아, 음, 드라이플라워는 저에게 굉장히 소중한 작품입니다. 음, 너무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났고, 이 작품을 통해서 어, 좀 행복함이라는 감정도 너무 많이 느꼈고, 음, 그냥 조금 너무 소중한 작품이에요, 저한테. 네. 너무너무 소중한 작품입니다. 네, 또 이렇게 재현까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음, 살아가다 보면 조금 누구나 다 힘든 일이 있잖아요. 어, 전 근데 이렇게 힘든 일이 있을 때 좋은 기억들을 꺼내보곤 하는데, 드라이 플라워도 그 좋은 기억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어, 제 삶의 가장 큰 기둥이고, 또 제가 앞으로 배우로서 활동할 수 있는 원동력을 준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너무 소중한 작품이, 네. 그래서 또 이렇게 떠나보내기 아쉽지만, 음, 네. 어쩔 수 없죠, 뭐. 또 떠나보내야 하긴 하는데, 또 이렇게 네, 겉바속촉. 그래서 제가 겉바속촉인가 봐요. 아무튼 또 오늘도 너무 행복했고, 어, 우리 경찰 열추님, 뭐 작곡가님, 감독감독님, 우리 피디님, 우리 매니저님, 모든 상주 스태프분들, 그리고 항상 뒤에서 멋진 연주해주시는 우리 세션분들, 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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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감사하고 어, 누구 하나라도 없었으면 완성되지 않았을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드라이 플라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어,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음, 정말요. 어, 또 내일도 있고 내일 모레도 공연이 계속 있으니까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고, 저희가 콘서트를 굉장히 재밌게 준비했어요. 네, 또 이제 얼마 뒤에 열리는 저희 예술제 많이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어, 그 과거 학생 중에 첫 번째로 인사를 드리네요. 아, 어, 네. 그치. 어, 일단 개인적으로 되게 뭐 앞에서 할 말 다 해가지고 그냥 좀 뭐 길지 않게 한다, 하, 하고 싶은데 사실 좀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왜냐면 이제 사실 이게 전 이 드라이 플라워가 리딩 때부터 제의가 왔었는데 모종의 이유로 계속 못했거든요. 근데 이제 또 어, 이번에 다시 제의가 왔을 때 좀, 좀 무조건 하고 싶다고 좀 떼를 썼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 왔는데 되게 멤버들도 되게 사람들이 되게 좋고 그래서 되게 좀 마음적으로는 되게 편했어요. 제 개인적으로는 아, 이거 하모니카도 불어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분량이 많은 걸 처음 해보는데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좀 어렵더라고요. 근데 이제 주변의 동료들이 되게 많이 좀 도움을 많이 줘서 예, 지금까지 올 수 있지 않았나. 물론 아직까지도 하모니카랑 좀 그렇게 친하진 않아요. 앞으로도 안 친해질 것 같긴 해요. 네, 근데, 근데 배우 생활하면서 하모니카를 불어볼 일이 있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새로운 또 도전도 한번 해보고, 예, 또 이런, 어, 제가 여기서 공연을 할 거라고 생각도 못 했는데, 또 막상 오픈을 해보고 보니까 되게 이 작품이 굉장히 사랑받는 작품이었다라는 거를 공연하면서 좀 알았어요. 그 전까지는 저, 제 거 할 거 바빠가지고 되게 좀 신경을 많이 못 썼는데 되게 많은 분들이 되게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았던 작품으로 기억에 좀 많이 남을 것 같습니다. 또 다음에 어찌됐든 지금 이 멤버는 다음에 또 아마 못 만나겠죠. 네. 지금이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일 텐데 아무튼 개인적으로 또 함께 인연을 만들어가서 너무 좋고, 네, 아무튼 이렇게 잘 그래도 무사히 아무도 다치지 않고 무사히 잘 마무리해서 너무나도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짧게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이유석 역할을 맡았던 조모세입니다. 어, 저는 이 작품을 통해 참, 어, 제 인생에 받아본 적 없는 참 많은 응원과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참 많이 행복했고, 어, 그럴 수 있었던 건 우리 초연 때부터 이렇게, 뭐 리딩 때부터 다 이렇게 애써준 배우들과 창작진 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뭐 앞에서도 이제 컴퍼니 분들이나 뭐 창작진 분들이나 우리 스태프분들이나 감사한 마음들 다 저희도 다 같은 마음으로 감사하게 느끼고 있고요. 너무너무 감사했고 덕분에 너무 행복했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어, 최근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표현, 표현에 조금 서툰 부분이 많은데, 음, 이렇게 좋은 동료들이랑 함께 할 수 있었다는 게 참 이천이십사 년에 되게 오랫동안 기억하게 될 것 같아요. 추억하고요. 진짜 앞으로도 이런 참 좋은 사람들이랑 이렇게 뭐 하나 <laughs> 모난 사람 없이 다 좋은 사람들이랑 함께 할 수 있는 작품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 귀했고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또 저는 피아노가 <laughs> 많이 두려웠어요. 어, 시간도 너무 부족하다고 느꼈고 많이 쫓겼는데 그때마다 할 수 있다고 네, 저를 응원해주고 격려해준 네, 동료 배우분들, 많은 분들, 또 우리 지금 연주해주고 계신 감독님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어, 또 언제 드라이 플라워 다시 만나게 될지 모르겠는데요. 어, 제일 슬픈 건 이 사람들이랑 같은 무대에서 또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일 아쉽고 속상한데 그래도 제 위치에서 또 최선을 다해서, 어, 나아가면서 또 다시 만날 <laughs> 그 순간을 기대하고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저희를 기다려주세요. <laughs> 감사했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네, 그럼 저희 다 같이 모여서 예쁘게 사진 찍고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쁘게 사진.
어떻게, 어떻게 찍을까요?
예쁘게 찍으려면 어떻게 찍어요?
카메라 가져왔어요?
아, 이거, 이거, 이거 네.
아, 아 이렇게. 아, 아, 난 아니, 아니, 같이, 아, 같이 이렇게 찍는 줄 알았어.
선배님!
옛날 사람이라서 그래요.
네. 어, 어떻게 할까요?
어? 찍어.
저희, 저희가 앉을까요? 이렇게?
저희가 우리가 여기 걸터왔나?
이렇게, 이렇게 앉을까요?
아닌가? 아닌가?
네, 섞여요, 그냥.
그냥 앉아.
오케이. 자, 좋아요. 한 장, 한 장 자랑 한번 해주시고.
어, 이, 그, 이거는 오늘 그거 안 해주세요? 이쪽, 이쪽 뭐 이렇게.
어, 해야죠.
아, 자, 오른쪽부터?
그럼 일단은, 자, 왼쪽부터요.
왼쪽부터요? 왼쪽부터. 네, 왼쪽부터. 자, 하나, 둘, 셋.
자,
얘기해주세요.
아, 예.
오른쪽이요.
오른쪽.
졸업해요.
자, 가운데.
자, 가운데.
자, 이 층.
이 층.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저희.
이게 좀 밝게 웃으면서 끝나야 돼요.
네, 좋아요, 좋아요.
예, 이렇게 해서
예.
네.
하나 둘 셋 하면 으아 해서 그거 사진 찍고 끝내자.
아,
<laughs>
아, 우리,
으아를 사진 찍자고?
어, 어, 울면서 뭔가
우리 형제들이 만나는 것처럼요? 아,
어, 어떻게, 어, 어떻게 만나요?
슬프게 끝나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아!
그냥 악지르면 됩니다. 네.
어, 잠시 내려놓고.
네.
네.
그렇게 하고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하면 다 같이 그래 가보자.
음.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좋습니다.
좋, 좋아요, 좋아요.
네.
앞에부터 할 거예요.
아, 아, 예.
나 보고, 그럼 나 보고 싶었다부터 할까?
<laughs> 좋아, 좋아.
아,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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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잖아.
좋아. 저희, 저희, 오케이,
보고 어, 일로
오케이, 오케이.
기다릴게요.
와. 다, 다 같이 하는 거야.
아, 아, 다 같이요? 다 같이. 아, 이렇게.
자, 자, 자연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해보세요.
보고 싶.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그래, 가보자. 안녕, 졸업한다.
안녕. 아, 원래 이렇게
근데 초코송이 뭐야?
신경하세요.
원래 이렇게 묵음으로 내, 나가는 거야?
근데 초코송이 뭐냐고?
아, 이거?
근데 나랑 바뀌었어.
너 나 미장원 같이 가. 우리 원장님이 널 지, 지탄할 거다. 이거 봐.
오늘 형제들 울고 웃고 다 하네. 응?
아,
자, 뭐야?
정말 정말 저희는
네, 인사,
네,
인사.
인사.
시작하겠습니다.
예.
나 먼저 간다?
아니 일로 와. 같이 인사하고 가야지.
인사해요, 다 같이.
아니, 그러니까 인사하고.
인사하고 가야 돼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